캐나다 집 난방방식. 캐나다는 실내 난방에 주로 furnace라는 난방기를 사용함. 이게 말이 난방기지, 사실은 천연가스를 태워 뜨거운 공기를 만들어낸 후 팬모터로 집안 전체에 순환시켜서 집안 온도를 높여주는 아주 원시적인 장비임. 쉽게 말해서 그냥 온풍기라고 생각하면 됨. 한국처럼 뜨거운 물을 온돌 배관을 통해 순환시켜 바닥을 중점적으로 데우는 방식과는 달리 집안 전체에 설치된 에어 덕트를 통해서 온풍을 쏘는 시스템인 거임. 요즘 나오는 고효율 furnace의 수명이 평균적으로 십오 년인데 이민 온 지 얼마 안 된 한국인들은 이 시스템을 잘 몰라서 몇십 년은 쓸 수 있는 건 줄 알고 관리 안 하다가 어이없는 큰 돈을 날리게 됨. 얘네는 한번 고장나면 테크니션 출장비부터 부품값에 인건비까지 자칫 정신 났다간 유지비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 장비기도 하고, 한겨울에 고장나버리면 집안 전체가 얼음장이 돼버리기 때문에 겨울이 긴 캐나다니만큼 평소에 관리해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함. 또 furnace 필터도 세 개월에서 여섯 개월마다 갈아줘야 하고 덕트 벤트 청소도 주기적으로 해줘야 깨끗한 실내 공기를 유지할 수 있음. 그리고 천연가스를 직접적으로 태우는 방식을 고수하기 때문에 furnace로부터 일산화탄소가 새는지 안 새는지도 무조건 주기적으로 확인해야 함. 자칫하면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잠에 들었다가 못 깨어나는 수가 있음. 더 중요한 건 캐나다에서 집 장만할 때도 지하 장비실에 가서 냉난방 장비들을 꼭 확인하고 상태에 따라 셀러와 딜을 쳐야 한다는 거임. Inspector들은 웬만큼 작동만 되면 패스시켜서 곧이곧대로 믿는 경우가 많은데 막상 뚜껑 까보면 수명 거의 다 돼가는 furnace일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신경 써야 함. 집 상태 확인한다고 직접 가서 둘러보지만 난방 장비에 대한 지식이 거의 없어서 제대로 확인 안 했다가 나중에 된통당하는 한국인들 꽤 만나봐서 정보 남긴다.